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있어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인 뇌졸중 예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졸중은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지만 예방이 가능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증상과 예방 방법을 잘 기억하신다면 큰 위험을 미리 피하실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란? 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거나 혈관이 터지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크게 허혈성 뇌졸중과 출혈성 뇌졸중으로 나뉘는데요. 허혈성 뇌졸중은 혈관이 막히는 경우이고 출혈성 뇌졸중은 혈관이 터지는 경우입니다. 둘 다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하지 않으면 생명에 위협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증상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의 주요 증상. 뇌졸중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얼굴 비대칭. 한쪽 얼굴이 처지거나 웃을 때 한쪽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는 경우. 팔다리 약화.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거나 저린 느낌. 발음 이상. 말이 어눌해지거나 제대로 발음하기 어려운 경우. 시야 문제. 갑작스럽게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시야가 보이지 않는 경우. 심한 두통. 갑자기 나타나는 극심한 두통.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골든타임인 세 시간 내에 병원에 가야 합니다. 빠르게 일일구에 연락하시고 즉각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 예방 방법. 뇌졸중은 꾸준한 관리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혈압 관리. 고혈압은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적정 수준을 유지하세요. 금연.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반드시 금연하세요. 균형 잡힌 식단. 싱겁게 먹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적정 체중 유지. 비만은 뇌졸중의 위험을 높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적정 음주. 과도한 음주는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하루 한두 잔 이하로 줄이세요. 결론. 우리의 건강은 우리가 지킨다. 뇌졸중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지만 미리 준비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꼭 기억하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우리 자신이 지킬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